아, 컴퓨터 설치하느라고 좀 늦었어요. 목소리 잘 들려요? 나 지금 상태가 어떤 줄 알아요? 아, 서 있어. <laughs> 이거 모션 데스크 설치해갖고 야, 이렇게 내려가기도 하고 올라가기도 하고. 아, 서서 방송하기는 좀 그렇고 조금 이따가 이제 앉아야죠. 아무튼 뭐 서서 방송 중입니다 지금. 이게 맨날 앉아있다 보니까 아, 뭔가 이제 엉덩이에 이게 약간 막 종기 같은 거 생기는 것 같아. 계속 앉아있다 보니까 편집하면서 하루 종일 앉아있고 뭐 하다 보니까. 아무튼 나 이거 서서 한다고 얘기하고 싶었어. <laughs> 자, 아무튼 뭐 그래서 오늘은 무슨 짓을 할까? 오늘은 3인칭 맛보기? 그러네. 생각해보니까 3인칭이 있네? 그래. 아, 근데 나 진짜 깜짝 놀랐던 게 요번 모던2에서는 3인칭을 지원을 하더라고. 맛만 볼까? 3인칭? 어떻게 돌아가는지만 궁금하긴 하잖아. 얼마나 이 모션 변태들이 지금껏 아까웠을 거 아니야. 자기들 모션 변태처럼 막 이것저것 만들었는데 다들 1인칭으로만 보니까 3인칭으로는 어떻게 보일지 한번 보자고. 무기는 아! <clears throat> 잠깐만요. 오케이. 아, 그래. 이 무기여야지. 어우, 멋있어. 어디 보자. 어? 어? shoulder view 바꾸기. Shift. 오. 줌은 3인칭 줌이네? 오, 이 탐실한 거 엉덩이 봐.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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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lphin dive는 어떻게 생기려나? 쇼. <laughs> 야, 이거 3인칭 잘 만들었다. 쇼. <laughs> 아, 이렇게 보는 거였어 사람들이? 야, 근데 3인칭이라고 그러지 이게 되네. 보고서 하는 게. 이게 제가 보기에는 옵션이 있기는 했어요. 그 줌 3인칭 줌 할 거냐 1인칭 줌 할 거냐 그 옵션이 있긴 했는데 shift를 누르면 이게 시점 변경이 되고요. 아! 와, 뭐야! 아, 나 배때지에 드릴 차지 꽂혔어, 씨. 으악, 잔인해. 그럼 여기서 이제 방패를 달면 어떻게 되려나? 아, 나 트롤링 한 거야 지금? 아닌데? 넘어갈 수 있잖아. 오! 아, 뭐야! 오, 괜찮네. 3인칭 이렇게 보고 있는 거. 뭔가 3인칭 하면 나도 변태짓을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와, 이렇게 보고 있는 거? 이렇게 보다가 이렇게 슈 따다다둥 X 표시 나 있는 것도. <laughs> 아, 왜 그래? 왜 그래?
야! 다시 걸 거야. 뭔가 한 명만 잡고 싶은데 그래야 행복해질 것 같아. 왔다. 오. 와우. 아, 이게 오히려 시야를 좀 차단하는 게 있긴 하네요. 그러니까 이게 우각이라고 표현하나 보통? 이런 거? 이렇게 보는 거야? 이렇게 보면서 들어가는 거? 아! 안 돼. 잡았어. 아, 이게 시야 바꾸는 거 키를 바꿔야겠다. 아! 3인칭이 확실히 멀미가 줄어들긴 하다. 거기다 조금 더 캐주얼해. 오우. 이게 근데 시야 바꾸는 거에 shift다 보니까 키도 바꾸긴 해야 될 것 같아요. 좀 더 익숙한 키로. 뭐 엄지 키라든지 이런 걸로. 내가 근데 줌하고 있는지를 모르겠다. 근데 이거 되냐? <laughs> 안 죽어? 아! 아! 뭔가 옛날 배그 생각난다. 근데 3인칭이 중앙으로 안 와서 이게 쏘기가 좀 어려운 것 같아. 원래 QE가 있으면은 좀 될 텐데 QE가 없잖아 이게. 뭐야? 아이씨, 방패맨 보면서 이렇게? 물소리 뭐냐 이거? <laughs> 완전 다른 게임 된다. 약간 길드워? 여러분 길드워 아실지 모르겠는데 좀 비슷한 느낌 나는 것 같기도 하고 확실히 좀 더 캐주얼해졌다 게임이. 오, 3인칭 맛이 좀 있네? 뭐냐? 아, 저거를 좀 바꿔봅시다. 3인칭 이동을. 아, 콜 오브 듀티에서는 그 검색이 있어요. 설정 검색하는 거. 다른 게임들도 이런 거 많이 나오면 좋을 텐데. 3인칭 조준 사격 전환. 이거 보면 1인칭 조준으로 바꿀 수도 있고 3인칭 조준을 할 수 있는데 저는 이왕 3인칭 하는 거 3인칭으로 할게요. 플레이는. 그리고 키 설정에서 3인칭 키를 좀 찾아봅시다. 아, 이거다. 카메라 위치 변경. 요거를 따로 키를 주면은 좋지 않을까? 이거를 전용 키로 바꿔줘야 돼요. 이제 마우스 엄지 버튼으로 누르면은 3인칭 시점 바뀌게끔 바꿨거든요. 한 번 더 해봅시다. 좀 그때그때 벽에 따라서 시야를 잘 이동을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. 근데 3인칭으로 할 거면 조준경도 딱히 필요 없네. 생각해보니까. 조준경 떼야지. 좋아, 일단 시작은 1인칭으로 시작하네. 와, 이 총 멋있죠? 근데 처음으로 근장 딴 총이야. 이 총도 개사기 총이거든. 나중에 이 총에 관련한 영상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.
오, 좋아. 시점을 아무 키도 안 누르고 있어야지만 이 시점이 바뀌어. 그래서 키를 완전히 손을 뗐다가 이렇게 바꿔줘야 돼. 이런 식으로. 와, 근데 3인칭이라 애들 많이 숨어 있겠다. 그렇지 않아요? 와, 여기서 다 보여? 아, 뒤에 있어. 씨. 와, 점프샷도 되겠는데 이거 잘하면? 1인칭 조준사격 딱히 필요 없을 듯? 오, 명중률도 괜찮다. 시점 엄지 키로 바꾸니까 훨씬 낫다. 진짜. 조금 더 택티컬해졌다고 해야 되나? 아, 택티컬해진 게 아니지. 그치? 뭐야, 이쁜 말로 택티컬이고, 오,
Oh, there's three of them in that. Yeah.
이쁜 말로 택티컬이고, 나쁜 말로 좀 <laughs> 하남자 됐어, 하남자. <laughs> 오! 아, 이렇게 보니까 진짜 멋있긴 하네, 모션.
Approaching from the rear.
오, 이런 식으로 금방 적응하겠다. 적응은 금방 할 듯. 저 뭐야? 오! <laughs> 이게 되네. <laughs> 야, 점프샷도 진짜 편해졌다. 혹시 이거 벽도 뚫리려나? 그러면은 전피갑탄 달면 어때? 전피갑탄 달면 어떨까? 이 총에는 없네, 전피갑탄. 전피갑탄 있는 총 쓰면은 진짜 난리 나겠다, 근데. 근데 이거 진짜 배그 하던 사람들 잘할 것 같은데, 게임? 물론 시점 이동하는 거는 조금 어렵긴 하겠지만은, 시점 이동하는 거 좀 적응만 하면은 잘할 것 같아, 배그 하던 사람들도. 어디야? 어디야? 아! 야, 3인칭으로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, <laughs> 씨, 이게 좀 빡치네. <laughs> 이건 좀 빡치네. <laughs> 만약에 배그2가 이런 퀄리티로 나온다? 난리 난다, 이제. 죽어. 아, 저기 있다. <laughs> 야, 근데 자리 잡고 싸우는 게 훨씬 좋네, 지금. 엄청 좋아졌다, 자리 잡고 싸우는 게. 안 맞냐, 이거? 아이.
<laughs> 이 3인칭에 좀 적응했던 사람이면은 못 막아? 이거 배그하던 사람도 학살 삽 가능 진짜. 온다. 오케이. 무조건 됐다. 오! 아니, 정조준 돼요. 정조준 되는데 내가 일부러 옵션을 끈 거야. 아, 근데 옵션으로 나눠놓은 건 좀 아쉬운 것 같아요. 그냥 꾹 누르면은 3인칭, 뭐 짧게 누르면 1인칭 그렇게 했으면은 더 좋았을 텐데. 그쵸? 약간 배그 하듯이 예전. 아! 야, 이 미친. <laughs> 야, 3인칭 하니까 <laughs> 저런 숨어있는 애들 좀 있긴 하구나. 엄지 키로 바꾸니까 진짜 좋다. 여러분 엄지 키로 바꾸세요. 시프트 눌렀다가 잘못 누르고 막 망하는 것보다 엄지 키로 바꿔서 하는 게 훨씬 나은 듯. 그치. 이게 3인칭이지. 카운터 UAV? 아! <gasps> 오! 야, 이씨 변태. 어우. 야, 3인칭도 똑같이 변태가 있네, 씨. 잠깐, 저거 윈체스터 아니야, 쟤? 내가 모던2에 똥을 풀었구나. 오, 괜찮은데?
Stupid ass bitch.
<laughs> Yo, bitch.
Yeah, you stink. Stupid ass nigga.
<laughs> 그래도 나름 나 3인칭 일가견 있는 사람이었어. 일가견이 뭐야? 내 3인칭 기록도 깬 사람 없을걸? 아, 물론 이제 경쟁전이 생겨서 다르겠지만 조금은. 배그 3인칭 평딜이 700인가 그래요. 그래. 근데 진짜 맛있다. 뭐야, 나 3인칭 별로 맛없는 줄 알았는데 맛있네? 아이, 모던이 무슨 3인칭이야. 약간 그런 생각 갖고 있었는데. 오, 모션도 잘 만들었고 한번 플레이 쭉쭉 해보세요. 가볍게. 영상 좀 짧게 만들어도 되죠? 아, 날먹 좀 하자고. <laughs>